스님토토 적중 내역입니다. 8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미네소타 대 텍사스 시작하겠습니다. 그레이는 최근 4경기에서 2패를 당하며 주춤했다. 그러나 고전하며 사실점했던 피츠버그 전을 제외한 3경기에서 모두 QS를 기록했고 최근 6경기 기준 5차례 QS에 성공했다. 방어율 1위를 달리던 시기에 득점 지원 부족으로 승리를 따내지 못했기에 시즌 6승에 그치고 있긴 하지만 미네소타 마운드에서는 로페즈와 더불어 가장 믿을 수 있는 선발이다. 텍사스 상대로는 지난 시즌 2패 5.91의 방어율이었다. 더닝은 화삭전 승리 이후 3경기에서 1승도 추가하지 못했다. 그러나 그 기간에도 2차례 QS를 비롯해 3.50의 방어율을 기록 중이다. 이번 시즌 팀의 롱릴리프 역할을 맡아줄 것으로 기대된 투수인데 그 이상을 해주고 있다. 최근 4경기에서는 두 번의 13진 경기를 했는데 싱커가 엄청난 무브먼트로 들어가고 있다. 텍사스의 승리를 본다. 그레이가 30대 중반의 베테랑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피칭을 하는 투수인 건 사실이다. 탄탄한 제구로 구석구석을 공략할 수 있다. 그러나 유독 텍사스 상대는 어려웠다. 시거와 하임, 가르시아와 로우 등 실투를 놓치지 않을 타자들이 있고 더닝이 이닝을 책임질 텍사스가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밀워키 대 샌디에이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드러프는 시즌 중후반 팀에 돌아와 로테이션 한 자리를 책임지고 있다. 복귀 후 3경기에 등판했는데 1승 1패 4점대 방어율을 기록 중이다. 그래도 90마일 후반의 속구를 경기 내내 뿌리는 파이어볼러로서 삼진은 꾸준히 잡아내고 있다. 번즈와 페랄타 등 이번 시즌 팀을 지탱한 선수들을 도와줄 수 있는 베테랑이다. 샌디 상대로는 최근 2경기에서 2전전승 0.69의 방어율로 강했다. 다르비슈는 QS를 이어가면서도 승리하지 못한 이후 최근 두 경기에서는 안타당하며 패했다. 두 경기에서 안타를 17개나 맞았는데 특유의 공격적인 피칭이 나오지 않았다. 볼넷 허용이 적은 건 그나마 다행이지만 그가 기대만큼 승리를 챙기지 못하며 팀도 5할 승률 밑에 위치해 있다. 밀워키 상대로는 최근 2경기 모두 QS를 기록했지만 패배를 당했다. 밀워키의 승리를 본다. 아직 시즌을 포기하지 않은 샌디에고지만 그들의 기대만큼 승리를 챙기진 못하고 있다. 다르비슈의 등판 이래 팀 타선이 화답하지 않는 점도 있다. 샌디에고에 강했던 우드러프가 홈에서 나서는 경기고 타선도 꾸준한 밀워키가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애리조나 대 신시내티 시작하겠습니다.
파트는 이번 시즌 빅리그에 데뷔한 루키인데 12차례 등판에서 1승도 챙기지 못했다. 그래도 직전 경기에서는 샌디에고 상대로 커리어 하이 타이인 7이닝을 소화하며 1피안타 무실점으로 호투했다. 켈리와 갈랜 등이 컨트롤 위주로 경기를 풀어가는 투수로 잘해주는 애리조나인데 파트는 빠른 공을 공격적으로 뿌리고 있다. 신시내티 상대로는 직전 등판에서 QS를 기록했지만 패했었다. 케네디는 18시즌 빅리그에 데뷔한 이후 4시즌을 떠나 있었지만 5시즌 만에 감격적인 복귀에 성공했다. 기대했던 선발 자원이 되고 부상을 당하며 빠진 신시내티기에 다양한 선수들이 콜업되고 있는데 그 역시 기회를 받았다. 직전 등판 경기에서는 토론토 상대로 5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다. 애리조나의 승리를 본다. 케네디가 다시 빅리그 복귀에 성공했지만 믿고 경기를 맡길 수 있는 선발 자원은 아니다. 불펜이 빠르게 가동될 것으로 보이는데 애리조나의 타선을 제어하기 어렵다. 또 부진한 시즌 성적에 파트가 직전 등판에서 최고의 피칭으로 반등한 점도 감안해야 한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요일 시애틀 대 캔자스시티 시작하겠습니다. 밀러는 L 신인왕을 향해 질주하고 있다. 강력한 경쟁자인 클리블랜드의 바이비가 있고 추격자들도 있지만 앞서 있는 선수 중 하나다. 특히 부진했던 시기를 빠르게 벗어나며 분위기를 전환한 것이 인상적인데 최근 3경기에서 모두 1자책 이하로 상대 타선을 막아내며 5이닝 이상을 소화했다. 안정적인 컨트롤로 볼넷 허용도 적다. 싱어는 직전 경기에서 컵스를 만나 패하며 방어율이 5점대로 올라갔다. 3경기 연속 QS와 더불어 3연승을 달리는 등 최근 페이스가 매우 좋았는데 흐름을 이어가지 못했다. 그래도 선발진이 완벽하게 붕괴된 캔자에서 유일하게 로테이션을 안정적으로 돌고 있는 투수다. 90마일 중반의 싱커와 80마일 중후반의 슬라이더 등 좋은 구종이 있기에 늘 기대감을 주게 한다. 시애틀 상대로는 이번 시즌 1경기에서 QS 플러스를 기록했다. 시애틀의 승리를 본다. 싱어는 50% 이상의 구사 비중을 지닌 싱커를 비롯해 슬라이더와 체인지업 등을 섞어 땅볼 유도에 능한 투수다. 그러나 원정이라는 부담이 있다. 후반기 엄청난 페이스로 승률을 끌어올린 시애틀의 홈이고 밀러가 본인의 역할을 할 수 있기에 시애틀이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금일 샌프란시스코 대 애틀랜타 시작하겠습니다. 웹은 최근 3경기에서 승리를 추가하지 못했다. 그 기간 한 차례 QS를 비롯해 평균 6.2이닝을 소화했지만 승운이 따르지 않았다. 커리어 내내 잘 상대한 애틀 상대로는 직전 등판에서 만나 사실점하며 고전했는데 시즌 하이인 9개의 안타를 맞기도 했다. 팀의 상위 선발로 부상 없이 꾸준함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최근 두 시즌의 강렬함은 다소 사라졌다. 스트라이더는 점점 사이영에 다가서고 있다. 압도적인 삼진 수치에도 방어율이 3점 후반으로 높았기에 갈렌과 스넬 등에 밀리는 형국이었는데 격차를 좁히고 있다. 특히 최근 2경기 피칭이 대단했는데 14이닝을 무자책으로 막아내며 방어율을 끌어내렸다. 그 기간 16개의 삼진은 덤이었는데 꾸준히 평균 97마일의 속구를 뿌리기에 타자들이 공략하지 못하고 있다. 애틀의 승리를 본다. 스트라이더가 애틀의 에이스라면 웹은 샘프 마운드의 핵심이다. 애틀 상대로도 직전 만남 전까지 강점을 보였었다. 그러나 애틀 타선은 직전 만남에서 웹의 투심을 잘 공략했었다. 아쿠냐와 올슨 등 MVP contender 외에도 오수나와 해리스 등이 뒤를 지원할 애틀이 승리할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